하노이의 탑은 프랑스의 수학자 루카스에 의해 만들어진 퍼즐인데요. 이 퍼즐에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온다고 합니다. 자, 베트남의 하노이 지방에는 한 사원이 있는데 이 사원에는 3개의 기둥이 있는데 그중 한 기둥에는 64개 원판이 끼워져 있대요. 이 64개 원판을 모두 다른 기둥으로 옮기면 세상이 멸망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냥 64개 한 개씩 옮기면은 굉장히 빨리 옮기겠지만 세상이 멸망할 정도로 오랜 시간이 걸린다? 어떤 규칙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우리 문제로 한번 만나볼게요. 다음과 같이 이제 세 개의 기둥 중에서 한 기둥의 크기가 서로 다른 원판이 4개가 끼워져 있다고 합니다. 자, 근데 한 번에 하나의 원판을 옮길 수 있고요. 큰 원판이 작은 원판 위에 있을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가장 작은 원판 위에 두 번째로 이 큰 원판이 위로 올라갈 수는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. 자, 문제. 이 4개의 원판을 모두 다른 기둥으로 옮기려면 원판을 적어도 몇 번 옮겨야 합니까? 라고 했습니다. 4개로 옮기려면 몇 번 옮겨야 하느냐? 사실 이 문제는 선생님이 직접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하는 걸 보여주면 굉장히 쉽게 이해가 될 텐데, 자, 그럴 수는 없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조금 주의 깊게 잘 들어줘야 되겠어요. 일단은 그러면 한 개로 옮길 때, 두 개로 옮길 때, 세 개로 옮길 때 차례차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한 개 옮기는 건 너무 쉽게 그냥 하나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우리가 그냥 한 번이 되는 거고, 두 개를 옮길 때는 어떻게 옮기면 될까요? 자, 일단 요것을 하나 옮겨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그 위에 올릴 수 없으니까 다른 쪽에 두 번째 원판을 싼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가장 작은 원판을 올려주면 되는 거죠. 지금 몇 번 옮겼어요? 하나, 둘, 셋. 세 번 옮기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두 개의 원판을 이런 규칙에 따라서 옮기려면 세 번 옮기면 되겠다. 그러면 세 개의 원판을 옮길 때는 그냥 네 번이요가 아니죠. 이 규칙을 적용하려면 또 굉장히 여러 번 좀 생각을 해줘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세 개를 옮기는 경우만 우리가 이제 나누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한 번에 네 개를 옮기는 거를 생각하려면 그 과정 안에서 일단 세 개를 옮기고 그 다음에 하나를 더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일단 세 개를 옮길 때 여기에서 지금 마지막 원판이 이제 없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기역, 니은, 디귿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개의 원판을 다른 원판에 크기 순으로 이제 옮기려고 합니다. 자, 어떻게 하면 될까? 일단 선생님은요, 가장 작은 기역을 이렇게 아래에다가 그 다음에 니은도 이 위에다 올릴 수 없으니까 이렇게, 그러니 여기까지만 이렇게 이제 해볼게요. 그럼 그림이 어떻게 되겠어요? 우리 그림으로 이해하면서 한번 나타내 볼까요? 자, 원판이 3개가 있고 두 번 옮기고 나면은 이제 디귿은 가장 이제 아래에 있겠죠. 그 다음에 기역하고 니은이 이렇게 있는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. 자, 기역, 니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. 여기까지 두 번 옮겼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우리가 디귿을 또 그 자리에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래요. 다른 원판에 옮겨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여기에서 뭐 니은을 다시 이쪽으로 두는 거는 방금 했던 거니까 의미가 없고 이제 기역을 이렇게 이 디귿 위에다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그랬을 때 디귿, 기역을 여기다가 이제 옮겨야 되겠죠? 왜냐하면은 우리 여기 자리를 비워놔야지 이제 디귿이 이 자리에 이제 옮겨지기 때문에 기역을 이쪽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 다음 그림은 어떻게 되느냐? 디귿이 그대로 있고 그 다음 니은 위에 이제 기역이 있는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. 자, 몇 번 지금까지 옮긴 거예요? 두 번에다가 한 번 더 옮겼으니까 세 번 옮긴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제 디귿이 이제 자리를 이동을 해야 되겠네요. 자, 기역이 이렇게 자리를 비껴줬으니까 디귿이 어디로 가요? 가운데 기둥으로 가면 되겠죠. 그러면요, 우리 왼쪽 기둥은 이제 비어 있고 그 다음에 디귿이 오고 그 다음 니은하고 이제 기역 이렇게 오겠네요. 지금까지 우리 몇 번 옮겼냐면 여기에서 한 번 더 추가가 돼가지고 네 번 옮겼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이제 디귿 위에 니은이 올라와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니은 지금 아래 깔렸어요. 그죠? 그래서 기역을 잠깐 치우고 니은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역을 이쪽으로 살짝 또 치워볼게요. 첫 번째 기둥으로. 그럼 여기 기역이 오고 그 다음에 디귿이 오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니은이 오는 요런 모양이죠. 그럼 이제 몇 번? 얘를 이제 한 번 옮겼으니까 5번이 되겠고요. 자, 이제는 우리 하나, 둘 이렇게 니은, 디귿 위에 올리고 기역도 요 위에 올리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두 번을 더 옮기면 차례대로 요런 첫 번째 이게 세 개의 기둥이 몽땅 세 개의 원판이 몽땅 이 가운데 기둥으로 옮겨지겠습니다. 그러니까 몇 번 옮겼어요? 7번 옮긴 것이죠. 아, 그래서 세 개의 원판을 옮길 때는 7번 옮기면 되겠다라는 거 이제 그림으로 이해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는 4개의 원판, 얘를 리을이라고 했을 때 4개의 원판까지 올리려고 해요. 그러면 먼저 일단 3개의 원판을 이 가운데 옮겨놓고 거기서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. 자, 지금 이 마지막 그림 있죠? 그러니까 여기서 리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에서는 이제 3개의 기둥에서 가장 큰 원판이 이렇게 딱 가운데 있고, 여기 조금 더 그림을 작게 그릴까요? 가장 큰 원판이 여기가 이제 리을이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3개 이 가운데다 옮겼습니다. 자, 디귿, 니은, 기역 이렇게. 그래서 이 기역, 니은, 디귿 이렇게 썼을 때, 자, 여기까지 몇 번에 걸쳐서 옮기면 되는 거예요? 우리 방금까지 이렇게 알아봤잖아요. 7번을 옮겨서 이런 그림을 만들 수 있어요. 그죠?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제 리을은 자리를 옮겨야 되기 때문에 우리 리을 비어있는 기둥 마지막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쪽으로 옮겨갑니다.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되느냐? 가장 큰 원판이 이렇게 이제 세 번째 기둥에 있겠고, 그 다음에 가운데는 그대로 있습니다. 자, 얘가 이쪽으로 한 번 옮겨졌으니까 이제 한 번 더 옮겨져서 여기까지는 8번, 8번 옮긴 것이죠. 그 다음에는 요 세 개의 원판을 이 위에다가 올려야 돼요. 그러니까 얘는 그냥 떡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, 그 다음 앞에서 우리가 세 개로 옮기는 경우 몇 번 이동하면 돼요? 7번 옮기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 세 개를 요렇게, 자, 다음 마지막 기둥으로 옮기는 경우는 이제 7번만 더 추가를 해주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마지막 기둥에 이렇게 4개가 몽땅 똑같이 옮겨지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7번을 더하면은 모두 총 15번을 옮기게 되겠네요. 그래서 한 번에 4개의 기둥을 옮기려면 너무너무 헷갈리니까 일단은 2개로 옮길 때, 3개로 옮길 때, 그런 다음에 이제 4개로 옮길 때 추가적으로 몇 번을 더 움직이면 되는가를 따져주면 좀 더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죠? 자, 따라서 원판을 적어도 15번 옮겨야 한다. 물론 이렇게 15번 말고도 좀 더 더 움직여가지고도 옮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적어도 라고 그랬으니까 최소한을 이동해서 옮기는 경우는 15번 만에 옮길 수가 있겠어요.